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민수기 십이 장입니다. 자, 십이 장은 역시 원망입니다. 뭐 십일, 이제 십 장에서 출발하거든요. 민수기 십 장에서 시내산을 출발합니다. 나팔을 불고 그렇게 출발했죠. 그런데 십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거의 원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망. 어, 그래서 십이 장도 원망입니다. 구스 여인을 취했다는 것 때문에 모세에게 원망합니다. 어, 그런데 이 특징은요, 하나님께서 뭐 대변을 해주셔요. 그 원망할 때 하나님이 대변하시고, 어, 또 이 미리암에게 문둥병이 걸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름이 떠나버려요. 하나님이 떠나버립니다. 참 이 원망할 때 하나님 너무너무 싫으신 모양입니다. 어, 그래서 어, 나, 또 미리암에게 나병이 걸리죠. 그래서 모세가 기도하고 이런 내용이 십이 장에 있습니다. 십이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랬거든요. 이 미리암은 어 이제 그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선지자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어, 굉장한 위치에 있죠. 굉장한 위치에 있지만은 함부로 이렇게 비방하는 걸 하나님께서 싫어하십니다. 비방하니라. 그래서 우리가 예사로 비방을 하는데요. 뭐 그 주의 종을 비방하면 안 된다, 뭐 이 차원보다도 어, 저희들이 누구를 비방하든지 간에 비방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싫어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그랬습니다. 이 절에 보십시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아니하느냐 하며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참 이게요, 이 사실은 이 구절이 굉장히 에, 참 우리 마음에서 혼란을 줍니다. 어, 지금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뭐 당신만 하나님의 종이냐, 당신만 예수 옳게 믿냐, 나도 예수 옳게 믿는다, 뭐 이런 차원에서 어, 이렇게 접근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게 뭡니까? 서로서로 하나가 돼가지고 서로서로 보, 보완하고 서로 돕고, 마치 이게 우리가 탁구를 칠 때 손만 치는 게 아니죠. 손만 치는 게 아니고 몸도 돌아가야 돼요. 몸도. 몸도 돌아가고 눈도 가야 되고 발도 움직여야 되고 온몸이 움직이듯이 은사라는 게 그렇습니다. 은사가 뭐 너는 눈의 은사다, 귀의 은사다, 뭐 이렇게 손의 은사다, 그것만 아닙니다. 온몸이 움직여주고 같이 돕고 그 은사를 돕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어, 우리가 무슨 은사라 그럴 때 교회에 어떤 은사를 가진 분이 있으면 우리가 모든 걸 다 움직이고 돕고 그, 그 은사가 그 손이 탁구를 잘 치게 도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은사 받은 사람이 잘 그렇게 나타나도록 돕고 협력하고, 안 되면 어떻게 안 되나, 허리가 덜 돌아가냐, 자세가 나, 너무 높냐, 위치가 높냐, 자세를 낮춰야 되겠다, 다 도와서 어, 그렇게 그 탁구 하나를 치고 축구를 할 때도 그렇고 모든 일을 할 때 온몸이 돕지. 손이 하더라도 손만 합니까? 어디 머리도 하고 어, 눈도 하고 이렇게 호흡도 맞춰야 되고 어떤 데는 숨도 쉬지 않고 조용하게 다 해야 손이 그 성공할 때도 있고 이런데, 이게요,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거 떠나보내고요. 서로서로 우리가 어 이제 예를 들면 환자에게 목사가 기도해 주잖아요. 목사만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같이 옆에서 기도하는 것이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고 함께 마음을 모으는 것이고, 기도 받는 사람이나 주변에 있는 사람이나 동일한 마음으로 한 몸이 돼서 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하나님께서요 이렇게 비방하고 뭐 이 절 다시 한번 읽을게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셨느냐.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누구에게나 말씀하시죠. 응? 이거 틀린 말 아니라고요. 그런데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하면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들으셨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맞는 말 같은데 이것은 비난의 말이고 어, 잘못된 말입니다. 비방의 말입니다. 이런 것 때문에요, 지금 <clears throat> 어떤 면에서 성령의 역사가 저는 교회 안에서 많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봅니다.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려면 이게 없어져야 돼요. 당신만 주의 종이냐, 나도 주의 종이다, 뭐 이런 식의 말입니다. 아, 그래서 그러지 말고 또 그렇게 비난해서 안 됩니다. 틀림없이 비난하면요, 아, 틀림없이 비난하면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어, 뭐 이게 아주 싫어하셨어요. 이렇게 여러분 민수기에 민수기에 정말 불평과 실수를 많이 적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불평과 실수는 뭡니까? 우리의 거울이 되라는 거예요. 거울이. 그래서 복음 안에서 온전한 복음을 누리고 사는 삶이 사실은 복음 안에 있으면요 이런 불평이 안 나와요. 정말 그게 내 마음에 믿음의 설득이 오고, 믿음이라는 거는요, 믿음은 은혜에 대한 내가 설득되는 거거든요. 어느 정도 설득되냐? 목숨을 걸어버려요. 에? 목숨 건 믿음이 돼야 됩니다. 생명 건 믿음 말이에요. 이거 이거 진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모든 걸 다 걸겠다. 그래서 우리가 협력하고 하나 되고 돈도 하나 돼서 쓰고 어, 마음도 하나 돼서 쓰고, 이게 공산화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이거 여러분, 이걸 갖다가 공산화하자 이런 뜻이 아니에요. 공산화가 아니라 필요할 때 함께하고 하나가 돼서 하는 거. 그래서 이 절 다시 읽겠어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만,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여러분 모세와만 말씀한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누구 특정한 사람에게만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아, 그러나 이런 마음으로 어, 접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비난입니다. 아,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러분 어, 이런 모세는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요 무슨 말입니까? 모세가 하나님과의 그 오늘로 말하면 복음의 도가 터진 겁니다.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합니다. 미리암이 이렇게 비난했지만 미리암 위해서 기도하고요. 금송아지 섬겼던 그들을 에, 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알아서 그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고요. 이게 이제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대변하시는데 이 대변하시는 걸 보면 이 모세를 비난하는 것이 하나님을 비난하는 것하고 동일합니다. 다시 말해서 모세의 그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출애굽을 시키는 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에? 신출애굽, 출애굽에서 유월절을 지난 출애굽이 새 출애굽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듯이 모세를 통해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모세에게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했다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온유함이 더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온유함은요 쉽게 말하면 훈련된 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정말요 주인의 말에 철저한 복종뿐만 아니라 에, 적에게는요 자기 목숨 걸고 죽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저께 그 벌 키우는 데 가가지고 여기 벌이 한 대 쏘였어요. 근데 벌이 달라붙는데요 자꾸 떼도 끝까지 붙는 거예요. 그 주인이 그러더라고요. 벌이 달라붙기 시작하면요 한 마리 달라붙기 시작하면 빨리 처리 못하면 여러 사람 여러 벌들이 와서 에, 이렇게 달라붙을 수 있답니다. 근데 한 번 달라붙으면요 끝까지 달라붙는데요. 그래서 침을 쏘고 그러면 자기가 죽는데요. 죽지만은 침을 쏘고 죽는데요. 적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지킨다는 거예요. 보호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요 이런 겁니다. 이런 거 목숨을 걸고. 그래서 온유함이라는 거는 부드러우면서 강해요. 적에게는 목숨 걸고 강하고요. 그냥 있을 때는 꿀도 갖다 주고 어, 이게 하면서 그 부드러워요. 예뻐요. 이 온유함이 그렇습니다. 온유함은 부드러우면서 강하다. 아주 강합니다. 목숨 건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눈물도 있고 겸손도 있고 그러면서도 복음 앞에서는 강한 거예요. 모세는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러분 이 온유라는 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령의 열매죠. 성령이 있으면 온유가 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라고 이렇게 나타나는데 아홉 가지가 아닙니다. 한 가지입니다. 성령이 있으면 모든 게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요 모든 은사가 사실 옵니다. 모든 은사가 옵니다. 모든 은사가 저, 저도 자꾸 이렇게 성령 충만해서 이렇게 은사 어, 이렇게 검사를 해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모든 은사가 다 있는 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 너무 교만하게 체크를 했나 또 해보고 또 해보고 여러 번 해봤거든요. 근데 사실은요, 우리가 사실은 모든 몸이 내 몸에 있기 때문에 그걸 협력하고 돕는 이런 게 강하면 모든 은사가 나에게 다 오게 되고 배우게 되고, 예? 자세가 오게 되고 태도가 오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온유함이라는 것은 겸손과 강함입니다. 여러분, 우리 겸, 주님 앞에 훈련된 겸손하고 강한 사람이 됩시다. 그러면 마귀에게는 아주 강합니다. 이? 죄에는 아주 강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는 너무너무 부드럽고 사람에게 부드럽습니다. 온유한 사람이었더라. 참 모세가 이런 말 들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두고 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온유합니다. 자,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갑자기, 이거 보세요. 갑자기, 갑자기예요. 갑자기, 갑자기. 따라해보세요. 갑자기. 하나님이 갑자기 급해가지고 갑자기, 이 급하게 이 말입니다. 갑자기, 이 갑자기 이거요. 하나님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 싫어하셔요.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세 사람을 회막으로 나오게 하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이 모세와 아, 아론과 미리암이 비난에 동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세 사람 나와 빨리 빨리 갑자기 나와 빨리 나와 이럽니다. <laughs> 그래서 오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가매 하나님이 구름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장막문에 서 있어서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 겁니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어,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에게 말하기도 하거니와, 응? 선지자에게 꿈으로 말하고 환상으로 말하고, 그럼 미리암도 선지자니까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만 내 종 모세와는 어, 그렇지 아니하다는 거예요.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예? 그는 온, 온유가 이겁니다. 온유가 온 집에 충성하는 거예요. 그는 내 집에 충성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너희들이 이게 한 것이 이 구원의 이 계획을 하고 있는 하나님께 배반하는 것이고 비난하는 것이고 예수님께 비난하는 것이다. 여러분, 비난은 누구에게 비난하든지 그 비난하지 말라. 비평하지 말라. 비판을 받지 않거든 비판하지 말라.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그런 것은요, 예수님을 비난하는 겁니다. 온 비난의 마음이 있거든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못된 거 고치기 위해서 정당하게 이야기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에, 그 미워하는 마음이나 비판하는 마음 갖지 말고요, 실수를 용서하고 받아들이고 이런 게 우리 서로 된다면 정말 이 시대의 복음을 증거하는 능력의 교회의 능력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우리 삽시다. 어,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지 맙시다. 음? 어, 우리 내 생애를 헛된 시간을 보내서는 안 됩니다. 팔 절입니다. 그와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아니하며 어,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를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느냐. 여러분, 비방하는 거 두려워하면 두려워해야 됩니다. 비방을 두려워하자, 비방을 두려워하자, 비방을 두려워하자, 비방을 두려워하자. 참 부정적인 걸 강조하는 게 좀, 좀 안타깝지만은 여러분, 저는 뭐 부정적인 걸 강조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모시자, 예수님과 함께하자, 예수님을 묵상하자, 이게 더 좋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 속에요, 이 어두움은 나는 죽었다, 나와 관계가 없다. 이러면 여기 보십시오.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아니하고 어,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를 비방하느냐. 여러분, 이것은 신약에 와서 모든 성도가 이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속에 떠나지 아니하고 우리 형상 속에 우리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돼서 우리 안에 있고 보좌가 우리 몸 안에 있지 않습니까? 늘 하나님을 대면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들을 함부로 비난하고 함부로 업신여기고 내만이 그 일을 끝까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좋은 일도요 후배에게 물려줄 수 있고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고 어, 내가 끝까지 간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사람만 세울 뿐만 아니라 나의 모든 것들을 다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마인드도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좋은 사람을 세우는 게 중요하겠지요. 어, 그래서 구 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이거 보십시오.
진노하시고 떠나셨어요. 이거 떠나면 됩니까? 구름이 장막 위에 떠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미리암이나 나병에 걸려, 걸려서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야, 비참하게 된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떠났죠. 이게 제일 비참한 거예요. 하나님이 떠났지요. 미리암은 문둥병, 미리암이 아마 먼저 앞장섰던 것 같아요. 미리암 여자잖아요. 여자들이 질투심이 좀 많아요. 그래서 아론은 오빠니까 막 그냥 미리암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 미리암이 주동자니까 미리암에게 문둥병이 걸렸다고 그랬습니다. 아론이 모세에게 이릅니다. 이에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그 이제 주여 그럽니다. <laughs> 아론이 모세 보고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이게 회개하는 마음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이게 회개입니다. 잘못했습니다. 내가 참 어리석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용서하셨거든요. 우리가 할 말은 이겁니다. 참 어리석었습니다. 참 슬픕니다. 주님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건져내겠습니까? 하나님만이 건져냅니다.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끝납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 그걸로 끝냅니까? 아닙니다. 바로 이어서 뭐라 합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그게 회개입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영의 생각을 하겠습니다. 육신의 생각을 하니까 원수가 됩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슬픕니다. 주여 어리석은 일을 했습니다. 청합니다. 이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어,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 나온 자 같이 되, 되지 않게 하옵소서. 살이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럼 여러분, 여러분 이게요, 이게 실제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에? 저는요, 이 비방하고 교회를 비방하고 주의 종들을 비방하고 하는 그 결말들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뭐 그런 예를 들기가 아름답지 못해서 뭐 겁주나 이럴까봐 예를 안 들어서 그렇지요. 여러분 이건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정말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아, 정말 교회를 괴롭히고 주의 종을 괴롭히고 이런데 돼지를 키우는데요, 가만히 있던 돼지가 물어가지고 애먹는 분도 계셨고요. 어, 그래서 그런 거 딱 물렸다는 소식을 들을 때 뭐 사람이 그 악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아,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깨닫게 하려고 그러는구나. 하나님이 그걸 허용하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그뿐만 아닙니다. 여러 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아론이 이랬어요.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랬대. 온유하잖아요. 여호와가 저 모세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주옵소서. 왜 고쳐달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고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 모세는 지금 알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다는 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 고쳐주옵소서. 이건 하나님 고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진짜 떠나기를 원합니까? 진짜 떠났다는데 떠나기를 원, 계속 떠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돌아오기를 원하시는데 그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어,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그래서 하나님께서 즉시 응답합니다. 하나님이 용서해 주십시오. 고쳐 주십시오. 이러는데 아버지 얼굴에 침을 뱉을지라도 부끄러운 일 아니냐. 그래서 너 나가서 진영 밖에 일주일 동안 있으라는 겁니다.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문둥병 걸려 있었죠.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진행하지 아니하더라. 진행도 멈춘 거예요. 왜 구름이 뭐 없어져 버렸으니까. 어? 그 후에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이제 하나님이 이제 구름기둥 불구덩이로 돌아왔다는 것이죠. 돌아오셔서 이제 다시 출발하게 됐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십육 장까지 길지 않는 장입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큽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잘못된 습관이나 몸에 밴 어린 시절 때문에 사람마다 다 제각기 그 성품이 다릅니다. 또 몸에 밴 습관이 다릅니다. 예사로 자꾸 비난하고 비평하는 사람은요, 그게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누구도 비판하지 맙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예수의 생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했습니다. 우리는 원래 원수를 사랑할 능력이 없는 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노력으로 하는 겁니다. 노력하다가 보면 안 돼요. 됩니까? 여러분, 원수 사랑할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원수 사랑하라고 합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원수 사랑할 수 있는 있기 때문에 우리 보고 원수 사랑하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에게 원수 사랑하는 능력이 있습니까? 원수 사랑하는 것은 아가페의 사랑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손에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예수 생명이 올 때, 우리에게 조의 생명, 예수 생명이 올 때 예수님과 하나 되면서 우리의 손에도 하나님이 가지고 있던 아가페 사랑이 주어진 것입니다. 여러분의 손에 아가페 사랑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예수님의 생명이 그겁니다. 예수님의 생명은 동일한 생명이 온 겁니다. 하나됨입니다. 안수한다는 건 하나됨이었잖아요. 동일한 생명, 우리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예수와 함께 부활했고 예수와 함께 하늘에 앉혔습니다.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의 권세가 왔습니다. 아가페 사랑이 여러분과 저의 손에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노력하는 게 아니라 내 손에 예수의 생명이 있을 때 아가페 사랑이 있다. 믿음으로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내 성품이 원래 그래, 여러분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게 아가페 사랑으로 내 생각을 바꾸고 내 마음을 바꾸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마음을 어떻게 새롭게 합니까? 영으로 나를 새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민수기 십이 장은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너무 큽니다. 짧은 절이지만 제가 오늘 좀 길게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정말로 비난하지 맙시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아가페 사랑이 온 걸 제가 깨닫고요, 저는 두 가지 결단했습니다. 미워하는 사람 없이 살기로 했습니다. 어떤 주의 종도 비난하지 않기로 결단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제 삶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삶이 바뀌고 행복하고 자유롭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